오늘 함께 말씀 나누실 말씀은 계시록 2장 7절 또 2장 11절 또 계시록 21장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이기는 자가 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도 세상의 화두는 코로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이 세상은 갈수록 종말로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인 상황으로도 종말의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동의 국가들 간의 관계 변화, 또 전 세계의 기후의 변화, 또 지진과 기근, 전쟁의 소식들은 종말을 향해 가는 이 시대를 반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서도 말세가 가까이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정중앙에 있을 때 신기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땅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한 종류는 하나님께 속한 믿는 자들이고, 한 종류는 하나님을 떠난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근데 믿지 않는 자들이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는 모습을 보면요, 두려움 가운데 있고 모든 소망은 끊어지고 절망 가운데 낙심하여 있는 그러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환경이 어렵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겠지만 믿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동일하게 환경의 어려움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견고하고 믿음이 확실한 분들은요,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더 주님 오시기를 사모하고 또 주님 오심을 준비하며 또 기쁨으로 주님 오실 날들을 기다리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계시록에 계속 등장하는 말씀이 바로 귀 있는 자는 이라는 말씀과 이기는 자는, 이기는 그에게는 이라는 말씀이 계속 등장합니다. 또 요한일서 5장 말씀을 함께 보면요, 5장 4절부터 5절 말씀 함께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이기는 자에 대한 이해와 관심이 많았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귀가 있는 자들에게 이 영의 말씀을 듣고 준비하여야 한다라는 권면과 경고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지나면서 여러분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코로나에 대한 관심이 더 많으십니까? 아니면 이기는 자에 대한 관심이 더 많으십니까? 영적인 귀가 있는 자들은 이 마지막 때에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표어가요, 2021년도 목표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우리 교회의 목표로 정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첫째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또 어떤 사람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될까요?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성도들은 바로 이기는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성도로 설 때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기는 성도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저는 이기는 자가 되는 세 가지 원칙에 대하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한 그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침례입니다. 침례. 우리가 침례에 대한 온전한 이해와 실행을 가질 때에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본문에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안으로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고 정확한 번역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안으로 침례 받은 줄 믿습니다. 삼위 하나님의 이름에는 놀라운 비밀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은 우리가 야훼라고 알고 있습니다. 야훼 뜻이 무엇입니까? 성경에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지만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이 되어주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평화가 없을 때 야훼 샬롬이 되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승리가 없을 때 야훼 니시가 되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또 질병으로 아파할 때 우리 가운데 야훼 라파가 되어주시는 그 아버지의 이름 안으로 우리가 침례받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또한 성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야훼의 구원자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너의 구원이 되어줄게. 야훼의 이름으로 내가 너의 구원이 되어줄게 라는 그 약속이 그 이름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 안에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그 이름 안으로 우리가 침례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침례라는 단어의 의미는 잠기다, 들어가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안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한 영 안으로, 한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될 때 주님과의 온전한 연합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침례를 받았죠. 침례를 받을 때 침례 물속에 우리 온몸이 잠기는 것은 십자가에서 끝난 우리의 옛 사람을 물속에 장사 지내는 것입니다. 그 후에 물에서 몸을 일으키는 것은 장사 지낸 나의 그 옛 사람에게서 나와 주님의 부활이라는 새로운 영역 안으로 들어가 그분과의 완전한 연합을 이루어낼 때 이것을 우리는 침례라고 의미합니다. 이렇게 두 영역 사이의 이동을 나타내는 단어가 바로 본문에 있어야 하는 이 안으로라는 전치사입니다. 이 안으로라는 전치사의 의미는 정확하게 어떤 장소나 시간이나 목적에 도달하다, 어디 어디 안으로 들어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옛사람에게서 나와서 그리스도와 새로운 연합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침례의 온전한 의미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되는 그 첫 번째 조건이 바로 주님의 이름 안으로 침례되어 그분과 온전한 연합을 이룰 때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요, 내주하심입니다. 내주하심. 여러분, 내주하심이란 단어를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위하여서 주님께서는 여러 단계를 거치셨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성탄절 예배를 주님 앞에 드렸는데요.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기 위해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사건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말씀이시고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영이셨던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사건, 또 시간과 공간의 그 제한 가운데 스스로 오신 사건, 그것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육신과 자아와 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육신의 죄와 저주를 속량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죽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정복하시기 위해 죽음으로 들어가셔서 그 죽음을 정면으로 뚫고 나오신 사건이 바로 부활입니다. 죽음을 이기는 유일한 길은 바로 그 죽음 안으로 들어가서 그 죽음을 정면으로 뚫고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은 죄와 사망의 저주를 완벽하게 이기신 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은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하실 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다. 내가 너희를 떠나가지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줄 건데 이것이 너희에게 유익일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부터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분이 바로 임마누엘의 이름의 성취이신 성령이신 줄 믿습니다. 임마누엘이란 이름은요, 이사야서에 두 번 등장하고 마태복음에 한 번 등장하는 이름입니다. 우리가 그 이름의 뜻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름의 성취가 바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이 바로 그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의 성취, 그 약속의 성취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임마누엘 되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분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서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우리가 완전히 주님 안에 침례되어 있을 때, 두 번째 조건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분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인식이 있을 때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이기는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조건은요, 바로 우리 안에 기름 부으심에 순종할 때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주님은 내주하시기 시작한 처음부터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하고 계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기름 부으심입니다. 기름 부으심.
우리 안에 끊임없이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2장 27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으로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양심은 구원받기 전보다 훨씬 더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양심은 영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거듭난 후 우리의 영이 다시 그 생명을 얻고 주님으로 충만하게 받아들이게 되어 생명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의 한 부분인 이 양심도 우리 안에서 그 기능이 확대되고 범위와 감각이 이전보다 더 훨씬 활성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양심을 따라 사는 것은 영을 따라 사는 것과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양심을 통해 기름 부으심의 요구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바로 하라라는 요구입니다. 또 하나는 하지 말라라는 요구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깊이 빠져 있을 때, 심취해 있을 때 그거 좀 그만해라. 또 내가 TV나 미디어에 심취해 있을 때 그것 좀 그만 봐라 라고 우리의 양심을 통해 주님은 기름 부으심으로 말씀하십니다. 또 영적으로 우리가 가라앉아 있을 때 우리에게 말씀 좀 들어라, 또 기도하라, 기뻐하라, 감사하라 등의 요구를 하십니다. 또한 더 적극적인 요구이신 복음을 전하라, 주의 날을 선포하라, 주님 오심을 준비하라 라는 요구를 하시기도 하십니다. 이러한 느낌이 있을 때 우리의 태도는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즐거움 가운데 있을 때, 세상이 주는 그 즐거움 가운데 있을 때 이제 그것을 좀 그만하고 영 안에 거하라는 그 적극적인 초대에 우리가 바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기쁨으로 순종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이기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우리의 자아가 이러한 요구들을 외면하거나 무시합니다. 적당히 그 상황과 환경에 핑계를 대면서 그것을 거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저의 실패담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일입니다. 저희 집이 아파트 21층에 살았었습니다. 근데 집에 가기 위해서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한 청년이 입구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피자 배달통을 들고 있는 걸 보니까 피자 배달하는 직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다가 함께 타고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2층, 3층 지나는데 성령님이 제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청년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기름 부으심이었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주님 앞에 변명을 합니다. 주님, 저는 한국 사람이고 이분은 중국인입니다. 그리고 이 좁은 공간 안에 있는데 이 어색한 분위기 안에서 내가 저분에게 복음을 전하면 얼마나 이 분위기가 어색해지겠습니까? 또 보기에 또 굉장히 건장하게 생겼어요. 막 키도 크고 등치도 커요. 저 사람이 이상하게 생각하고 저를 막 해코지하면 어떡합니까? 막 이런 여러 가지 변명을 가지고 주님 앞에 딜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저희 집 21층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저는 내렸죠. 그리고 그 친구는 어디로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한참 이제 복도를 지나서 집 앞에 딱 섰는데 성령님이 제 마음 안에 책망하시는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저 청년에게는 어찌 보면 일생에 유일하게 들을 수 있는 그 복음의 기회를 네가 빼앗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평생에 구원받을 수 있는 어쩌면 유일한 기회를 네가 빼앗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집 문고리를 잡고 많이 회개하면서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국에서 떠나온 뒤로 한국에 지금 거의 막 7, 8년 이런 시간을 제가 보내고 있는데 여전히 가끔 그 청년을 생각하면서 그 청년에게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생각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제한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또 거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지만 우리는 많은 변명들을 대면서 그 기름 부으심에 순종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자아 때문에 수도 없이 그런 기회들을 박탈하며 빼앗을 때가 많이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설령 거절이 있었을지라도 그 상급은 우리의 몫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나의 자아를 부인하고 그 기름 부으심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게 되면 우리는 확실한 이기는 자가 되며 처음 익은 열매, 첫째 부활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2021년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교회가 되는 목표가 주어졌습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주님 안으로 내가 온전히 침례되어 있는가, 그리고 그분 안에 있으면서 그분의 내주하심을 내가 온전히 바라보고 인식하고 있는가, 또한 우리 안에 기름 부으심에 내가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꼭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온전히 있으면요, 그분이 계신 곳이 천국이기 때문에 우리 역시 천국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곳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곳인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분을 내가 정확하게 인식한다면 그분이 계신 곳이 천국이기 때문에 내가 바로 천국 안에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안에 끊임없이 기름 부으심에 내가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는 열매를 맺게 되고, 열매 맺은 우리는 처음 익은 열매로 주님 앞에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놀라운 이기는 자가 우리 모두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체크리스트에 날마다 yes, yes, yes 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